연탄불 구이가 필요 없어. 얼마 팔던데?
너
물 더 있어.
안 보여, 나 흥조하고 있어. 기가 막히다.
그래, 추울 때는 이렇게 순두부를 내야지. 야, 순두부 누가 들고 왔냐?
야, 곰셰프.
그래.
네.
맛있어, 맛있어.
자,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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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지만 새해 건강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건강하시고, 예.
오늘 마지막 투어.
마지막 투어.
<laughs> 마지막 투어야, 이제.
마지막 투어.
야, 캠핑 투어의 기본이 뭐야? 리더의 기본이 뭐야?
OIR, OIR.
나한테 얘기하지 마. 나한테.
리더의 기본이 뭡니까?
아, 리더.
뒷사람들 다 챙겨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맨 앞에 제일 잘 타는 사람 있잖아.
그렇죠.
난
맨 뒷사람은 앞에 사람들 다 챙겨야 되잖아요. 앞에 챙길 데가 없어. 자, 드십시오.
와, 이거 뭐냐?
소금 안 넣은 거야?
야, 왜 이렇게 맛있냐?
짜냐?
끝내줘, 이거.
솔직히 얘기해라.
아, 진짜로.
내 앞에 있으니까 되게 부담스럽고, 근데 기분 되게 좋네요. 맛도 되게 좋고, 이런 거 처음 먹어봤어요.
국물이. 그래서 하나에 5,000원씩.
응.
맛있죠?
응.
뭐 사람들 엄청 많이 오는 건데 그게 또 이제
저도
자, 여기 태양같이 형님이 또 한 보쌈. 난 뜨겁게 먹고 싶은데
냉보쌈, 냉보쌈.
냉보쌈 차갑게 먹으래.
손가락, 손가락.
아, 괜찮네.
손가락.
전주사 대단하다 진짜. 하나하나 다 준비해갖고 오삼불고기.
니 보면 알지? 내 재료 딱 따로따로 준비한 거.
진짜 다 내가 그래 아까 대단하다 그런 거잖아.
아까 내가
이 그 파는 거 아니고 밀키트 아니다.
수육 끝냈을 때는 뜨거운 걸 먹고 싶었다는 둥.
<laughs>
응. 야, 아마 깜짝 놀랄 거야. 맛이 완전히 틀려.
그렇다고?
연탄불 구이가 필요 없어. 최고네. 먹어봐봐. 진짜로. 아까 너 먹었던 거하고 비교를 해봐.
맛있죠?
자주 먹어봐서 맛을 알아. 야,
불향이 확 나지?
향이 확 들어오네.
그치, 향이 틀리지.
하나 줘보십시오.
불이 좋다. 지금 우리 햇반 아무도 안 들고 왔다고 어깨 힘들어갔어. 야, 내가 끝까지 한번 기다려볼게. 그러더니 야, 한 개 딱 꺼낸다.
와, 형님, 얼마나 된 거 이거?
설마 한 개 꺼낸 거예요? 형님, 이 요리가 솔직히 제가 왜 했는지 아시죠?
그만해. 감사합니다.
형님 때문에 했어요.
고맙습니다.
얼마 팔던데?
어우.
대한가시 형님 오늘 그래도 소원 이뤘네.
그치.
드시고 싶은 거 드셔갖고.
그러게요.
자, 한잔 하시오.
예.
Cheers. 굳이 머리, 야, 이거 불이 전에, 뜨거워.
자, 만수무강 하세요. <laughs>
아유. 제가 왜 혼자 다녔냐면요. 오늘 봐봐. 투어를 갔잖아, 같이. 날 버리고 갔잖아.
다 버리고 갔다고.
내가 버리고 갔어요.
아까 제가 한 2분 동안 욕한 게 이 형이에요, 이 형. 같이 가면 안 돼.
아, 어지러워.
자,
형님 어때요?
오늘 우리 모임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오늘 사무라이네.
야, 아닌 것 같아요. 안 맞아. 리더면은 뒤에 사람들 다 챙겨가면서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건 맞는데, 그 겨를을 챙길 겨를도 없이 너무 추워가지고.
아무리 추워도 그렇게 달려요?
대장,
뒷사람 오는지 안 오는지 그런 것도 안 보고.
그게 아니라 이제 대장도 내 나이 먹고 리드 서봐. 뒷사람 안 보인다니까.
야, 진짜 할 말 없다. 진짜 혼자 다니는 이유 알겠죠? 같이 못 다니면 저 죽어요, 빨리. <laughs> 이렇게 같이 다니면 저 죽어요. 유튜브 못 올려요. 아, 그래갖고 혼자 다니는 거예요. 좋다. 이렇게 함께 하면 이렇게 좋은데, 아까 전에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저렇게.
제가 딱 좋아하는 게
오, 막차.
막창.
형, 그거 먹다 남겨온 거 아니에요?
그걸 담으려고 이 씨발 독사다 독사.
<laughs>
<laughs> 게르렁이랑 배워야 되는데 이런 거를.
그치. 형, 다른 거는. 아, 씨발, 좋다네.
물 더 없어 물.
물 더 있어요. 더 있어.
이거 탈 것 같아.
이쪽에다, 이쪽에다, 안쪽에다.
야, 여기, 앉아, 앉아.
아, 나 봐봐. 아니 이거 물 뿌려야 돼 물. 이거 들어야 돼 이거 들어.
뽑아, 뽑아, 뽑아. 걷으면 안 돼, 걷으면 안 돼, 걷으면 안 돼,
아, 걷어, 걷어, 걷어.
걷어버려. 오.
걷어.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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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밟아, 밟아.
아이고.
이걸 몰랐지?
그러게.
보이질 않아.
야, 불날 뻔했다. 진짜 불날 뻔했어, 임마.
이 와중에 촬영하고 있다.
우리가 좀 약간 우리가 약간
이 와중에 촬영하고 있어.
야.
어설퍼.
야, 이거, 야, 아깝다. 형님 보낼 수 있었는데. 야, 야, 땔감도 있네, 야.
땔감에서 불이 붙었대잖아.
땔감에서 붙었어. 이거 장작 파는 사람한테 이거 따져야 돼.
왜?
안 말려가지고 씨야 지금 말리려고 화목난로 옆에다가 말리다가 이런 거 아니야.
형님, 내가 볼 땐 한 10년 갈 것 같은데?
아, 졸라, 씨, 진짜.
서로 공방이. <laughs>
이거 게르렁한테 얘기 절대 하지 마.
지금 카톡방에 보냈어, 보냈어, 보냈어.
이 평생 간다, 평생 가, 그 새끼한테 씨발.
전체 카톡에 보냈어.
야, 씨, 이렇게 탔는데 이게 안 터졌어.
뭐가요?
야, 근데, 아, 지금 터질지도 몰라.
가스.
저, 뭐, 멀리 좀 해놔.
아.
그래도 인증받긴 한 건가 보다.
아니, 그게 또 불나는 거 아니야, 거기다 놓으면?
아니 좀 말리려고요.
괜찮아?
다 젖었어요?
아.
그리고 좀 이제 좀 놔도 되지.
어차피 뭐 흥망창된 거?
형,
그냥 놔도 되지 뭐.
잠깐만.
일찍 한번 찍어줘. 씨.
형 어디서 자?
아, 우선 찍기나 해.
아, 찍고 있어. 근데 형 어디서 자? What? <laughs> 연통 잡고 자. 그러고 자, 옆에서. 야, 이게 겨울에 이거 피지 마. 난로 피면 위험해.
그러게 위험하네.
그래.
오늘 큰 경험했습니다. 오늘 대장 버리고 간 벌을 받은 것 같습니다.
벌 받았지.
예, 크게 반성을 하고 내가 오늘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다음부터 갈 때는 절대 <laughs> 꽁무니를 안 버리고 간다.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돈을 주고 큰 반성했습니다.
아,
앞으로 그러지 마십시오. 로드 쓰는 사람은 절대 끝에까지 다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저 같은 꼴 나니까 항상 조심하십시오.
조심해야지.
천벌 받는 여기.
근데 오늘 어디서 자지?
<laughs> 아, 그래도 큰 불 안 난 게 천만다행입니다. 마무리가 좀 안 좋았네요. 저 이렇게 선원회관 형님이라고 자랑한다고 저렇게 하다가 화목난로 자랑하다.
이거 불 붙잖아 이거.
아휴, 화목난로 겨울 위험합니다. 정말
뽑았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진짜 인간적으로.
연기 납니다.
아, 그냥 화목난로 쓰지 말고 핫팩 들고 주무십시오. 한국에서 겨울은 핫팩으로도 됩니다. 저 봐, 불 또 붙는 거 봐. 지금 이 형이 이거 다 치워야 돼, 이거.
덜 추워야지 뭐.
그래도 이슬은 막네. 좋네. 잘 되는 꼴을 못 봅니다, 저는. <laughs> 가자고!
안 나는데.
800. 자, 이게 800, 4개 1500, 니게 1300이야? 이게 중요해, 중요해.
아유, 씨. 내가 씨 여기서 자야 되냐?
텐트 와서 자라니까, 아, 자기는 여기 정자에서 자겠대. 버리고 그냥 우리가 텐트 들어가 자는 게 맞았어.
아, 맞다. 나 캔맥주 있는데.
아, 추운데.
야, 개춥다 이거 어떡하냐. 내일 아침까지 잘 수 있을까?
근데 저는 뭐 타다가 팔거나 그런 건 아니고.
좋은 아침입니다. 아, 여기서 잤어요, 여기서. 아, 때리고 저기 가서 잤어요.
아,
지금 철모 쓰고 있는 거?
그건,
역시 이게 좋네요. 제 거 3M 거 이거 반만.
잘 가요.
아, 영상을 좀 아셔.
아, 의리 없이 저거 봐라. 야, 아침에
지금 똥 매려서 그래.
밥 먹고 있는데 의리 없이 가는 거 봐.
우리는 똥 매려서 그런다고.
정말이면 아침에 저거 갔다 오면 되지.
아유,
아, 이제 마무리 다 했습니다. 마무리 다 하고. 자, 있었던 자리는 깔끔하게 정리 다 했어요. 자, 불난 자리도 깨끗하게 다 정리했습니다. 수고하세요. 자, 갑니다. 자, 오늘 점프 스타트 한번 썼습니다. 여기 참 좋죠? 근데 어제 사람이 너무 많았어. 근데 중요한 거는 화장실이 없어서 화장실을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얼어 있으면 아마 올라가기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This February came, don't want to throw it all away.
자, 성강 두꺼비 오토 캠핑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As shattered moments fall in vain, you pick the pieces up and say,
자, 커피 한잔 마시면서 또 영상 찍겠습니다. 저기도 되게 이쁘고
well, I guess that's what it's worth.
이쪽도 이쁘죠.
Like a diamond with a curse. If I told you how I feel,
아, 이쁘네. 화장실이 없다는 거.
would you be here still? This February comes and goes. It's just like what I told you so. At glance you failed to turn away and found a reason for this.